이번 시간에는 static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tatic의 정의에 대해서 볼 텐데요. 자, 변수나 method에 static을 붙여주게 되면은요, 객체의 생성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같은 class로부터 생성된 모든 객체들은 static 변수를 개별적으로 가질 수 없고요. 하나의 변수를 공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즉, class에다가요, static 변수를 하나 만들어 두시게 되면은요, 자, 같은 class로부터 생성된 객체, 원래는 변수를 선언하게 되면은 각 객체마다 변수가 하나씩 하나씩 다 공간이 잡혀가지고요, 서로 별개의 변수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static 변수 같은 경우에는 따로 각각의 객체마다 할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요. 자, static은 메모리 영역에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거고요. 자, 해당 객체를 주소값을 통해 접근하게 되면은 전부 다 같은 변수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즉, 같은 class로부터 생성된 객체라고 한다면 그 객체들 간에 어떠한 서로의 데이터의 교환, 공유라든가 이런 것들을 쉽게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한 method 앞에다 static을 붙여주시게 되시면은요, static으로 사용이 되면은 그 객체 생성 없이 그냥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고요. 변수나 method를 사용할 때는 class 이름 점 멤버 변수 혹은 class 이름 점 멤버 method의 형태로 접근해서 사용을 합니다. 단 static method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멤버 변수는 static 뿐이고요. 자, static 변수가 아닌 일반 변수들을 객체를 생성해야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static 굉장히 좀 쉽고 편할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죠. 예, 맞습니다. 굉장히 쉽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static 변수나 method를 남발하게 되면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점이 생기냐면은요, 각 객체들 간에 어떠한 독립적으로 보장할 수 있는, 즉 변수의 공간을 전부 다 공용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객체만 가지고 있는 값을, 고유한 값을 가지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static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쉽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자, 멤버의 보호적인 차이에 의해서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static 같은 경우에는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요. 꼭 사용을 해야겠다라고 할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한 번 얻어온 값이라든가 한 번 생성한 객체를 같은 class에서 생성한 객체라면은 여기저기서 다 사용을 하거나 혹은 객체 생성 없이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끔, 좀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new에 자바 프로젝트 골라주시고요. 얘 이름을 static test라고 하겠습니다. 자, static test라고 해주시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src에서 마우스 우클릭해 주시고요. new에 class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class의 이름은 static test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public static void main 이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자, finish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tatic 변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static, main method 보시면 앞에 static이라고 붙어져 있죠. 자, static이라고 붙어져 있기 때문에 static 멤버 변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main method 한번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킬 때 자바 한 칸 띄고 class, 즉 main method를 가지고 있는 class의 이름을 적어주게 되는데요. 해당 class는 객체를 생성하지 않습니다. 바로 지정된 class에 있는 main method를 호출하게 되는데요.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 main method를 호출해야 되기 때문에 static이라는 키워드를 붙여주셔야만 합니다. 또한 static method는 static 멤버 변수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 class에 선언한 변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tatic으로 된 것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이 main method 내부 안에서 static test의 class의 객체를 생성을 해야지만 멤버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static으로 변수를 선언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integer a 선언해 주시고요. a에다가 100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빨간색 줄이 쳐져 있습니다. 마우스 갖다 대보시면은요. 자, cannot make, 자, cannot, 자, 갖다 대시면 cannot make a static reference to the non-static field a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A라는 변수는 non-static 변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근을 할 수가 없고요. 자, static integer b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는 200. 이렇게 하시면 사용할 수가 있고요. system.out.println. 자, b의 변수 찍어 보시면은 이렇게 200이 찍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static method는 static 변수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static method에서는 static 변수밖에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 여기서 확인이 됐고요. 자, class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에 class 골라주시고요. 얘 이름을 자, class 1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static 변수 하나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tic integer a public static void method 1.
자, system.out.println 자, 변수 a 더하기 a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자, 메인 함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lass 1.a에다가 300 집어넣고요. 자, class 1. Method 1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static으로 정의된 method는요, method와 변수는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 그냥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용하실 때는 class 이름 점 method 이름, class 이름 점 변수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시면은요. 자, 변수 a는 300이다 라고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class 1로부터 객체를 생성을 하고요. 참조 변수를 통해서 변수 a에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class 1의 C1은 new class 1, class 1의 C2는 new class 1. 자, 지금 class 1로부터 객체를 두 개를 생성을 했습니다. 자, C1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객체와 C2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객체 두 개를 만들었는데 이 두 개는 서로 다른 객체입니다. 서로 독립적으로 존재를 하는 거죠. 자, C1이 가지고 있는 static 변수 a에다가 1000을 집어넣고요. 자, system.out.println C2를 통해서 a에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보면은요. 이렇게 1000이라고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즉, static 변수는요. 자, 객체를 같은 클래스로부터 여러 개의 객체를 생성을 했다고 하더라도요. Static 변수는 따로따로 할당되지 않습니다. 이미 메모리에 생성되어져 있는 static 변수를 그대로 갖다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tatic 변수는 공용 변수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같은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생성한 애들이라고 한다면은 해당 변수에 있는 값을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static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시면은요. Static은 멤버 변수나 method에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개념을 의미를 합니다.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자, 참조 변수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class 이름 점 변수 혹은 class 이름 점 method 이렇게 접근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또한 static method는 static 변수 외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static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static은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지만 해당 멤버 변수와 method를 객체 생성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반드시 특정 변수에 있는 값을 좀 보호를 한다라든가 혹은 클래스로부터 생성된 객체마다 따로따로 할당이 되게끔 해서 사용을 한다라든가 그럴 때는 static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static 적절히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거지만 잘못 사용을 하면은 자, 무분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